안녕하십니까. 이번 제21대 경영대학 학생회장 선거에 정학생회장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경영학부 20학번 엄지윤입니다.
네, 저는 부회장 후보로 출마한 경영학부 20학번 박성진입니다.
네, 일단 코로나로 인해서 직접 만나 뵙지 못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경영대 학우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일단 저는 지난 1년 동안 코로나와 함께 수습국원으로 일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경영대 학우분들이 학교와 다소 멀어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비슷한 맥락으로 이번 연도를 기점으로 우리 학생사회가 많은 변화를 겪을 것 같은데 제가 경영대학의 학생회장이 되어서 우리 경영대를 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우리 경영대학을 한양대학교 내 최고의 단과대학으로 만들고자 하는 마음으로 정학생회장 후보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요새 코로나로 다들 힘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학교를 다니다 보니 학우분들의 걱정과 고민을 누구보다도 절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경영대학의 일원으로서 그리고 정학생회장의 든든한 조력자로서 함께 가는 경영대학을 만들고 싶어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욕심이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학우분들이 학교에 오고 싶어하는 그런 경영대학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랑 부학생회장 후보가 생각하는 공약들을 통해서 학우분들이 경영대학에 오고 싶고 또 계속해서 남아있고 싶은 그런 경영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저는 학우분들이 불편 없는 경영대, 그리고 함께 웃으면서 다닐 수 있는 경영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네, 저는 학우분들의 기억에 남는 하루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먼 미래 2021년의 경영대학을 떠올렸을 때, 아, 그때 하루 일 진짜 잘했는데 라는 생각과 함께 저절로 미소가 지어질 수 있는 그런 학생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회장 후보와 선본원들과 함께 정말 몇 날 며칠을 머리 맞대어서 준비한 공약입니다. 열심히 했고 자신 있습니다. 이 열정을 가슴에 담고 하루하루 더 발전하는 경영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제21대 경영대학 학생회 선거는 11월 30일부터 12월 2일까지 총 3일간 온라인 투표로 진행됩니다. 간단한 본인 인증만 하시면 투표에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투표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희 하루 매일 선물한 선거본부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